언론이나 이런 데서 모든 곳에서 아 이건 선하다. 선, 좌는 선이에요.
그러니까 정의를 뜻하는구나.
예, 이걸 옳은 일이라고 세뇌를 계속 시킵니다. 그러니까
그러니까 보수는 계속 악마로 몰아가고.
예, 예. 그러니까 저도 이제 나이를 먹고 뭐 회사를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직접 하는 건 아니지만, 좌파가 말하는 그 다 뺏어가지고 이제 나눠준다는 말이 말이 안 된다는 거를 알게 된 거예요.
맞아. 말이 안 되지, 당연히.
예를 들어 카톡방에 막 이재명 뭐 지지하는 방에서 강남아파트 다 뺏어가지고 나눠줘야 됩니다.
공짜가 어딨어.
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 있어요.
예? 그 미친놈들 아니야, 진짜로.
그 옛날부터 있었어요.
아, 그런 말들을 막 합니까?
근데 아, 예.
좌파 방들에서는?
지금 시위 나온 여성분들도 뭐 내놔라, 뭐 내놔라 다 그러잖아요. 알바하기 싫다고. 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. 그러면 막상 그 강남 아파트를 뺏어가지고 나눠준다면 누구한테 주냐고. 그걸 따져봤냐고요. 막상 그 공산당처럼, 예, 윗사람한테 다 주는 거지.
기가 막힌다, 진짜.
이런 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.
제가 이제 좌파분들이랑 통화를 하면 느끼는 게 국가가 저한테 뭘 해줘야 된다라는 기본값이 있더라고요.
네. 아, 있어요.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.
보수는 그게 없거든요. 보수는 그게 없어요. 아니, 국가가 뭘 해주는 그게 뭐가 어디 있어요? 예를 들면 스위스 같은 경우 거의 거기 뭐 사회주의라고 봐야죠. 사회주의라고 봐야 돼요, 거기는. 세금 뭐 60% 뜯겠는데 사회주의지 뭐.
예.
근데 거기 같은 경우만 해도 내가 냈으니까 내 노후가 보장이 되는 그건데, 그냥 보수는 야, 그거 씨부려 뭐 내가 알아서 저축해갖고 그거 내가 받으면 되지. 적금 들어서. 이건데 그건 낸 만큼 그건 거고, 근데 지금의 좌파는 낸 건도 없이 그냥 받으려고 하는 거죠.
맞습니다.
부자들이 우리를 착취해서 가져간 거를 돌려줘라 이런 개념이에요.
네.
그죠?
맞아요. 그러니까 저도, 그러니까 삼성 해체라는 말이 그 공공연하게 나온 얘기거든요.
삼성 해체요?
네, 지금 거기서도 할걸요? 얘기를? 근데 그걸 막상 좌파한테 어떻게 생각하냐고 얘기를 한번 물어보시면, 아니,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삼성 해체해가지고.
아니, 삼성 해체를 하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는데?
아, 진짜 그런 사람이 있다니까요?
우리나라 코스닥, 코스피가 폭락하죠. 삼성 해체가 되면.
한번 물어보세요. 좌파 누가 전화하면은. 저는 그때는, 아, 이 삼성 해체해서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을 했던 적도 있어요.
와, 진짜 거기는 끔찍한 세력이다.
<laughs> 지금 부끄럽지만. 진짜.